내가 최후의 심판자다.
당연히야 이 잊지마. 음, 음, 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저들의
히응.
음.
운명은 내가
환영합니다.
하이루.
결정한다.
못 간다는 소식 들었습니다.
아, 들었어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원래 사실 다섯 시쯤 출발을 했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지.
필사의 존재들이 건방지구나.
왼손으로 하나.
물음표 물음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헛되이 의미를 찾아 헤매는구나.
음. 나르가 너무 많이 나온다. 나르 지겨워 지겨워.
정말의 그림자를
어, 알아서 잘 먹겠죠.
공허, 공허한 영혼들이여.
나이스 세 개.
인간의 부패는 여기서
아프다. 아, 우리 미니언들은 왜 안 때려줄까? 진짜 저 거리에서 내가 맞는데 내가 안 맞... 미니언들이 안 때려주는 거 너무 화나요. 바로 옆에 있는데.
퍼스트 블러드.
미니언 어그로 시스템이 판이야. 아이고.
야망은 신기루에 지나지 않는다.
아이고. 그래, 이렇게 때려줘야 되는데 미니언 어그로 시스템 개판이라서 때리다가 말어. 아니, 때리지도 않아요.
기억해, 너의 세계가 멸망한다.
아, 이게 안 죽는다고? 아. 하...
세상의 존재를
생방을 안 멈추세요.
뭘 멈추질 않아. <laughs> 나도 쉬면서 하고 있는 거야. 나 쉬었다 다시 킨 거임. 오해 no no.
희망은 약자의 환상에 불과하다.
뭐 하루 종일 게임만 할 순 없어요. 아프다.
뭐야 뭐야 초대석 언제가?
그거 금요일로 미뤄졌어.
아.
그거 금요일로 미뤄졌음. 테스오님이 좀 아프시대요. 그래가지고 오늘 상태가 안 좋아서 금요일로 미뤄졌습니다.
그럼 연차는 어떻게 해?
연차는 뭐 오늘 하루 쉰 거지. 어떻겠어. 그래서 금요일날 그냥 퇴근하고 가기로 했어.
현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는 비밀입니다. 헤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스무 살보다 조금 많고 마흔 살보다 조금 안 돼요.
맞음 맞음. <laughs> 잘하네. 어떻게 알았지?
헛된 구원을 바라지 마라.
아, 이게 안 먹어지네. 은근히 하나씩 놓친단 말이지.
나르 진짜 너무 많이 나와.
나르 지겨워 지겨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한 다섯 번 돌리면 세 판은 만나는 것 같아 나르를.
어떤 길을 택해도
나르가 좋은 건 알겠는데 뭐 일 티어라서 사실 안 쓰는 게 이상한 픽이긴 해요. 그거 너도 아플걸? 아, 이게 맞네. 까비.
학살 중입니다.
Ban go go. 나르 왜 밴 안 해요?
아니 뭐 나르보다 힘든 상대가 너무 많아. 나르를 밴하기에는.
절망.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르를 밴하기에는 나르보다 힘든 게 너무 많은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누구 밴하세요?
나는 클레드 밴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건
제압되었습니다.
Bottom이 킹텀인가? 상대편이 킹텀 맞나? 이거 집에 가야 되는데. 아, 집 타이밍 꼬였다. 타이밍이 꼬였어. 아, 집에 갔어야 되는데 이거는 집에 가는 라인인데.
느껴라.
이러면 하나 버리고 가야지 뭐.
아조씨 아조씨 클레드 아트 로스 티모 밴하는데 정상인가요 저 밴 픽이.
응, 정삭임.
클레드 밴 안했는데.
아, 클레드 우리 팀이 한다 그래서 밴 안 했어. 그래서 갱플 밴 했어요. 원래 클레드 고정 밴인데
죄 지은 자들만 도망치는 법.
mana가 없지만
밟은 나서스 연구같이 있을까요? 벌이 늘어나서.
거리 늘어나서 생각하고는 있어.
아 어제 갱플 만났어. 이후 착취 뜯기는 거 너무 기분 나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중에 백만 유튜버 됐을 때 우리 까먹지 마셈.
백만 유튜버가 되면은 <laughs> 그때 생각합시다. 되는 게 먼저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들의 운명은 내가 결정한다.
일단 백만 유튜버가 되면 그때 생각할게요. 백만이
백만이 될 리가 없음 키키으.
백만이면은 테스터원님이 지금 백십만인가 그럴걸? 롤 유튜버로는 아마 테스터원님이 가장 많지 않을까?
십만은 가능할 듯.
십만은 모르겠어요. <laughs> 예리 형이 이제 육십만 됐을걸?
필사의 존재들이 건방지구나.
만 명만 돼도 까먹는 거 아닐까?
만 명만 돼도 까먹진 않을걸? 웬만하면 잘 안 까먹지 않을까요? 나 되게 학교 때부터 봐준 분들은 까먹기 힘들지.
백은 무리임 키키으.
나 이제 시청자 한두 명 있을 때부터 봐주셨던 분들은 까먹기가 쉽지가 않지.
최후의 심판자다.
안녕하세요.
하이르 가라. 그런 말 할 때.
학살 중입니다.
샤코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클레드가 너무 죽어주지 않나 싶은데
의미를 찾아 헤매는구나.
아플걸? 다 맞으면?
생방은 천봐요. 전 요즘 나서스에서 요즘 보고 있어.
응, 요즘 보시는 분들도 근데 내가 까먹진 않을걸? 내 방 채팅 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막 엄청 다수가 아니에요. 이제 정말 기억을 못할 정도로 엄청 다수는 아닌데 자주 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내가 기억할 수 있지. 기억하려고도 해야 되고.
인간의 부패를 여기서 끝내주마.
나서스 정수는 안 좋나요?
나서스 정수는 극딜트리 갈 때는 가는 편.
그래도 몇백 명 되던데 아까는?
극딜로 갈 때는 가는 편이야.
건드릴 생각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몇백 명이요. 몇백 명은 잘 안 돼. 그거는 그냥 운이고요. <laughs> 가끔 알고리즘이 추천해서 오시는 분들이 꽤 있지.
하기의 존재들.
할 수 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클레드 형 무슨 일이고. 씨에스가 좀 사십오 개. 크흠.
그래도 형 구독자 비례해서는 많지.
희망은 약자들의 환상일
그렇긴 해. 구독자 비례하면 많지.
얼건에 광휘의 검 들고 정수까지 나오니가 은근 딜탱되던데.
일등 되죠. 얼마나 잘 되는데.
형 내가 트위치로 봐도 돼.
응, 응. 어디로 가도 돼요.
언제나 내가 앞장선다.
상관없어. 트위치로 봐도 되고 유튜브로 봐도 되고. delay가 가장 좁은 데로 가. 그게 아마 나랑 소통하기는 편할 거야. 나를 한 번 더 잡고 싶은데.
이응 키읔.
자, 이거 웨이브 들어오는 턴에 얘 변신 풀리면 한번 잡아보자.
트위치로 왔어요.
심판받을지.
오케이. 아이엄.
그래서 이번 판도 가엔 조냐인가요?
알지. 어, 가엔존이야. 고정이야, 고정. 가엔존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떤 길을 택해도 불길에
delay는 아프리카가 제일 적을 거예요.
그렇다고 합니다.
휩싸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어제 슈렐가엔 존냐도 해봤어 재밌더라.
아, 슈렐가엔 주니어도 해봤어?
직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제 슈렐 이속 받고 가인으로 살아나고.
나서스 세주 콩 들면 사람들이 다 핑 찍던데 키키으.
나도 핑 찍혀 맨날.
형 비트 도네 왜 안 돼?
비트도네? 그게 뭐야?
적을 처치.
오케이, 잡았네요.
그래놓고 상체는 이기고 하체만 이기는 게 과학. 그 스킨 끼면 약간 묵직한 느낌 안 나나요?
방패가 사라집니다.
묵직한 느낌 나긴 하는데 나는.
트위치 돈에 바오 비읍 중에 비트가 있음.
아, 그래?
트위치 별풍 같은 거.
비트도네는 모르겠네. 내가 그걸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비트도네는 뭐 어떻게 모르겠네요. 나 그게 있다는 사실도 지금 알았어. 그런 게 있구나라는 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트위일에서 열 수 있어요.
그래? 나 투입에서 다 열어놨는데?
트윕에서 비트 설정 있을 거예요. 제가 캐나다 살아서 비트는 많이 싸줄 수 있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솔랭에서 엠나서스 좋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랭에서 에이피나서스? 아니, 별로예요. 그냥 버스 타기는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이긴 한데. 아이고, 이걸 맞네요.
최소 가격 설정해야 비트 쏠 때 말하는 게 나올걸요.
도저히 막을 수
아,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트가 있었구나. 나 처음 알았어. 트위치 아프리카 그런 시스템이 있다는 거. 트위치에 그런 시스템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
사이즈입니다.
타코짱 위험하다는 공수지 말걸 그랬네요.
수금수금 약.
빠르게 굴리려면 먹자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티어 낮은 곳에서 앱 쓰면 스택 왜 저러냐고 정치 당함.
<laughs>
신구비를 입금하시오.
친구비요? 친구비 같은 건 없습니다.
필사의 존재들이 건방지구나.
일 번 조냐를 기억하자. 클레드가 근데 많이 죽은 것 같은데 킬을 진짜 많이 먹었네? 어떻게 된 거지? 이게 무슨 일이고.
제어와드 두 개 올바르다. 고조룬의 결의는 안 드시나요?
결의는 요즘은 안 들어. 안녕.
지옥 나서스 쓰다가 청약철회 했어요. 쿨판점이 모션이 delay가 짜증나더라고요.
어디 못 간다잉.
성중.
청약철회 했어? 근데 난 이거 delay 생각 안 하고 써서 괜찮은데? 나는 신경 안 써, 이 delay를. 다들 신경 쓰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나는 신경 안 써요.
나서스로 다리우스 만나면 망하는 건가요?
다리우스 상대하는 영상은 워낙 많지.
의미를 찾아 헤매는구나.
그거 봐봐요.
천상의 존재를 건드릴 생각은
광휘도 쿨감 적용시켜주라.
왕이 예전엔 쿨감 있었는데 삭제됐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나를 좀 아낍시다. 마나가 별로 없어 지금.
어둠 속으로 사라져라.
이거 밀고 빠지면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게임 포기했나? 얘네?
쇼진이창 부활시켜줘라. 달빛 나서스 전용 무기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서스가 일 티어 찍는 날이 올까요?
글쎄요. 조금 힘들지 않을까? 깔끔.
승리.
나서스는 일 티어 안 찍었으면 합니다. 제발. 그런 무서운 소리 하지 마세요.
키키키키으.